O를 알아봅시다. O의 대표 발음은 단모음 어, 장모음 O 두 가지가 있어요. 우선 O의 단모음 어부터 알아봐요. 어, ox, 어, opera, 어, olive. 이번엔 O의 장모음 O를 알아봅시다. O, open, O, old, O, hello. O의 대표 발음 두 가지, 단모음 어와 장모음 O를 알아봤어요. O는 기타 발음도 있어요. O의 기타 발음 어, 어, 우, 에, 워, 오, 에를 알아봅시다. O의 기타 발음 어, 어, office, 어, off. O의 기타 발음 어, 어, love, 어, oven. O의 기타 발음 우, 우, move, 우, who. O의 기타 발음 어, 어, polite, 어, today. O의 기타 발음 w, w, one. O의 발음을 공부해봤어요. O의 대표 발음은 두 가지, 단모음 어와 장모음 O. 기타 발음은 어, 어, 우, 어, 워, 어, 에가 있어요.